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요? 네, 안 했어요. 뭐 먹을 거 있죠? 그렇지! 이거 봤죠, 여러분들? 이 바람의 나라니 한번 공식 방송 하려면 이 많은 분들이 필요해요. 이 안에 이렇게 오만 카메라분 이렇게 있잖아, 그지? 카메라 장난 아니지? 여기가 이제 그런 거예요. 여기서 그때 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응? 그지? 오, 이거 봐봐, 이거 다 비싼 거 이거. 응? 네. 아유, 뭐 커피를 이렇게 주십니까? 아, 홍주님 계세요? 지금 메이크업 중이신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홍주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홍주님 뭐 보여드려도 되나?
뭐요?
이거 잠깐 보여드려도 되나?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네네네. 아, 심심하실까? 우리 바람의나라 너무 없으니까. 잠깐만요. 여기 조명 있는 데로 가죠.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쁘시다. 실제로 보니까 괜찮네.
실제로 보니까 괜찮은 건 뭐예요?
실제로 보니까. 아니, 거기서는 몰랐어요. 그 커피 뭐 없어요? 아, 커피 줬어요?
아, 저 있어요, 있어요.
아이고. 이게 two shot으로 들어오는 거 좀 생소하네요, 그죠?
<laughs> 안녕하세요.
뭐 숨겨놓은 남자친구 있잖아요.
아, 없어요, 진짜.
그죠? 아유, 그런 거 구라치지 마시고. 있어. 원래 모든 여자분들은 없다고 해.
없어.
왜?
아니,
어떻게 보면 이게 기업이기 때문에 매출이라는 거에 신경 쓰자, 매출. 그럼 푸 안 터지고 이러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분 이상해요, 여러분.
에이, 에이씨. 어? 와, 향수 뿌리셨어요?
응?
되게 막 말보름?
아니, 뭐야?
아, 농담, 농담. 근데 진짜 바람의나라 요즘에 어때요? 재밌어요?
요즘에 할 거 좀 없잖아요.
할 거 진짜 더럽게 없죠? 그래서 오늘 좀 어떻게 뭐 얘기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하나요?
오빠가 좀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보니까 여기 왔을 때 여기 미션 있으시던데.
하나 있는데.
아, 그래요? 오늘 뭔데요?
오빠 얼굴 왜 그래요?
내 얼굴 왜 그래요가 미션이에요? 근데 홍주님은 왜 결혼 안 해요?
오빠도 안 했잖아요.
안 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죠?
네? 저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거예요.
홍주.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나도 안 하는 거야. 웃어?
<gasps> 서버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으신 분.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서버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아, 왜 목소리가 바뀌어? 아까까지 나 엄청 구박했단 말이야, 진짜.
아유! 제가요?
네.
아, 무슨 소리예요? 저는 서버님, 저는 아, 우리 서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돈들 아깝지 않게 제가 호의호식 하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좀 놔준 거니까.
아, 그럼 뭐 오늘 뭐 거처를 어디서 잡으시게?
아니 근데 최대한 막차 탈 수 있게 하던가.
근데 탈 수 있을 텐데. 왜냐면 여기서 근데 가는 시간이 약간 문제가 있어요. 왜냐 여기서 좀 막히거든요 그때. 그러면은 오늘 뭐 풍 주셨으니까, 풍을 일단 주셨으니까 그래도 안전하게 그 배웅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거는 이제 풍 받은 만큼, 저는 원래 돈 받은 만큼 하거든요, 우리 사비님. 그러니까 뭐 그걸 이제 택시비 냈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제 홍주님 제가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해갖고 SR 쪽으로 이제 바로 태워다 드릴게요. 된 겁니다. 오케이? 그럼 된 거니까. 아이, 내가 씨발 풍 받자 그러냐. 내가 약파냐? 오늘 근데 우리가 지금 되게 막중한 임무를 띄고 있어요.
네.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는 게임하는 BJ로서 그냥 온 거거든요. 맞죠? 근데 게임하는 BJ로서 왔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뭘 생각하냐면 너네가 유저 대표다.
응.
이게 너무 프레임이 너무 심해가지고 부담돼 죽겠어.
저도요.
응.
아 진짜.
어우, 너무 부담돼갖고 이거 말이나 똑바로 해주실지 모르겠어요. 막 덜덜 떨려갖고 오줌이 막 계속 매려먹고 막 그러네요.
<laughs> 갔다 오세요.
제가 이렇게 이제 하고 그러면 이제 조금 거기서 이제 티키타카라는 게 있어갖고 좀 드립을 이렇게 딱 받아주고 그러는데 진짜로 나한테 오줌 싸라 그러면은 내가 뭐가 돼?
아니.
<laughs> 저요?
카비님 메이크업 어디서 받으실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응. 안녕. 어떡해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카비 오빠 어때요, 누나? 아니, 너무 재밌어, 다. 그리고 엄청 키 크고 엄청 덩치 좋다, 여러분. 팽팽 오빠 감사합니다. 카비 오빠한테 꼭 전달할게요. 별풍선 감사합니다. 뭐야, 겨일이는 어떻게 아프리카 방송 왔지? 팽파이 고마워. 감사합니다. 서머님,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풍선을 쏘는 거야? 내 거 아닌데.
그렇지! 이거네! <laughs>
아, 오빠 오셨어요. 오, 오빠 잘생겼어요.
아유, 원래. <laughs>
오빠 없을 때 풍선 터졌어요.
나 아까 되게 들으면서 메이크업 받으면서도 되게 뭐가 이렇게 홍주님이 리액션 할 때마다 그렇지, 그렇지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홍주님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조금 이따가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홍주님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좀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우리 서버 형님 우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